몸에 얘는 얼굴 같아.
어, 사두 같으지? 뱀. <laughs> 뱀 밑, <laughs> 뱀
<laughs> 차마 말을 안 했어. <laughs> 눈을 그래. 어휴, 도, 어?
벌린 거야.
도자, 도자, 도, 뭐야, 도예 같은데, 도예. <laughs> 청자 모양처럼. <laughs> 세로 터치도 좋고 이럴 때는 이제 가로하고 같이 면적으로 번지는 걸로 하시면 좋아요. 이 주전자가 형태가 네, 네모 모양 같으면서도 이제 길쭉한 원기둥의 형태도 갖고 있으니까 사방으로 같이 써줄 수 있는 터치들, 면적들 이렇게 놓고 밑에는 싹 번지기로 하셔도 돼요. 음. 얘다 좀 더 어우러지는 색상을 넣고 싶다 하면 다른 색깔을 막 넣어보는 거죠. 이 물을 가지고 자꾸 이제 시도해 보는 거예요. 놀아본다라는 마음이 조금 더 있으셨으면 좋겠어. 이거 잘못되면 어떻게 되지? 이 마음보다.
선생님하고 전혀 다른 그림이, 선생님하고 전혀 다른 그림이 됐어요.
음.
<laughs> 어떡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선생님이 개나리 넣어보라고 해서 개나리 넣었더니 이게 너무 노란한 거 같아서 어떡하지?
그게 좋아요. 어. 음, 그러면은 황매화로 하자.
알았어요.
<laughs> 황매화로.
판매야?
황매화 요즘 한참 많이 있는데.
아, 이게 개나리 넣었더니 너무 내려놔.
지금 겹벚꽃 필 때 하네요?
예?
겹벚꽃?
아니,
어, 어,
예.
개나리 넣으라 그래서 여기다 개나리를 넣었더니, 아, 너무.
이뻐요, 선생님. 예쁘네. 음, 칭찬받고 싶으시구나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벚꽃이 없어져갖고, 벚꽃.
<laughs> 어, 괜찮아요.
벚꽃이.
없어지면 어때? 산뜻하게 했네, 선생님. 음. 조금씩만 강하면서 내가 해주고자 하는 거에다가, 어, 좀 더 마음 편함이 들어가셨으면 좋겠어. 잘해야 되겠다 이 마음은 당연하겠지만 그 마음보다 여기다가 한번 섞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까? 막 이런 그런 마음의 상태를 한 번씩 더 해보세요. 하면서 그게 더 즐거웠거든요. 생각지 않은 색감들이 어우러졌을 때 괜찮은데? 어, 요거 마음에 드는데? 요 순간순간 그 기분을 조금 느끼셔도 좋을 것 같아. 지금 선 쓰고 강하게 쓰고 어둠 쓰고 이랬거든요. 이거 자체가 이제 딱 표현할 부분만 하긴 한 건데 이런 건 이제 눈으로 담아두셨다가 다음에 이제 사용해 보시면 되는 거고 좀 더 또렷하게 여기서도 이 손잡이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도 조금 끝에만 또렷하고 뒤에 넘어가는 부분만 강하게 하고 지금 다 변화를 주셨어요. 근데 그걸 선명도만 조금 더 있으셔도 좋겠다 이제 생각이 들어요. 해놓고 풀, 해놓고 풀고 없애져 버리지 않게. 음, 요런 데도 엄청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이셨는데 이제 다 합쳐져 버렸죠.
타임을 잘 못 맞춰서.
음, 모든 게 타이밍이죠.
음. 입을 쫙 벌리고 있네. 변화주고 이것도 이렇게 변화주고 꺾어지면서 쏙 들어간 부분이 어, 밝고 어둡고가 두 단계니까 요 중간에다가 한번 색깔만 살짝 넣어도 이어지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림 안에서 이어진다는 게 하나의 통일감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. 아, 여기까지가 얘가 붙어 있는 거지? 이렇게 알 수 있게끔. 여기서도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, 접합 부분. 음. 그 처리가 좀 어려워도 자꾸 이제 부드럽게 이어지는 부분을 만들어야 되죠. 그림자도 시작되는 부분이 어딘가 또렷하게. 또렷하게 한다고 할 때는 약간 선으로 사용하셔도 돼요. 처음 시작 부분은 선으로 하다가 나머지는 이제 풀어지면서 물감으로 살며시 없어지게끔 풀어지게. 풀어진다는 건 이제 물을 많이 사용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. 음. 이럴 때는 물 번짐으로 중간중간 넣으셔도 되고, 여기다 녹슨 걸 위에다 했으면 밑에다가도 조금씩 해도 좋고, 나중에 이제 마르면 조금 더 이제 흐려질 텐데, 여기 이럴 때 여기가 젖어 있거든요. 물방울로 해가지고 좀 더 이제 물맛의 변화 이런 것들도 조금 더 회화적인 느낌. 그림이 똑같이 그렸다고 좋은 것도 있고, 분위기 좋다 할 때가 좋은 것도 있고.
이건 어떻게 해요?